여러분, 오늘도 건강과 지식에 관한 소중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질병과 질환으로 고통받을 때가 많습니다. 가벼운 복통부터 격리가 필요한 바이러스 질병인 코로나십구까지 다양한 증상들이 우리의 신체를 괴롭히죠. 신체를 괴롭히는 다양한 증상들이 있지만 그 원인은 하나입니다. 독성물질 때문이죠. 허준 선생님은 동의보감에서 음식독, 스트레스독, 과로독, 사고로 인한 독, 감염으로 인한 독이라는 다섯 가지로 독을 분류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면역력에 따라 감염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체 면역을 담당하는 최전선 부위는 점막입니다. 콧속, 입안, 식도, 기도 등의 점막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점막은 각종 균과 바이러스와 싸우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유익균의 수가 많으면 외부 세력과의 전투가 쉬워지죠. 하지만 유익균의 수가 적거나 침입자의 수가 많으면 방어 전선이 약해집니다. 이때 장이 뚫리면 간과 백혈구에게 방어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것마저도 허물어지면 방법이 없게 됩니다. 장내 미생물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면 코로나십구와 같은 질병은 우리 신체에 닻을 내리지 못합니다. 심지어 감염되었다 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체온은 면역력의 열쇠라고 말씀드렸죠. 세포가 건강해야 인체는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체온이 높은 사람은 온갖 항원에 둘러싸여 있어도 방어하기 쉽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역할은 단지 체온 유지뿐만 아니라 소화와 흡수를 원활하게 하며 세포 간 영양분 전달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장내 유익균의 수가 부족하면 유해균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인체의 효소 밸런스가 깨져 대사효소 부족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대사질환이 인체를 위협하는 비만, 고혈압, 당뇨, 암 등의 주요 질병이 됩니다. 대사질환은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의료비 지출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바이러스 질병 발생 시 생존 확률을 낮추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김세연 박사님의 저서인 오 퍼센트는 의사가 고치고 구십오 퍼센트는 내 몸이 고친다와 인체 정화 기적 이야기는 대사질환을 치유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간되는 면역력 키우는 장내 미생물은 바이러스 질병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책의 핵심 내용은 해독, 즉 인체 정화를 통해 건강한 삶을 즐기는 것입니다. 그 출발점에는 장내 미생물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올바른 지식은 불안을 해소시켜줍니다. 특히 이런 어려운 시기에 바른 건강 지식을 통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